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올해도 궂은 날씨에 찾아와 주신
왜 그래?
아니, 계속 웃으셔가지고.
어?
계속 웃으셔서.
아니야, 우리는 해봐. 말씀드려. 어서. 지금 시간이 가고 있다.
궂은 날씨에도 찾아와 주신 우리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하지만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지금 아주 재밌는 이벤트 시간이 있는데요.
네. 어떤 이벤트죠?
군만두와 반짝반짝을 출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어? 그런 시간인가요?
네. 몰랐죠?
네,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만두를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요.
네.
자, 이따가 만두 노래가 나올 때 손바닥을 폈다 접었다 만두 만두 해주시면 굉장히 즐거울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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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네, 네.
네, 여러분 하셔도 되고요. 만두, 만두, 만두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반짝반짝 있습니다.
반짝반짝. 어떻게, 언제 하는 거죠?
반짝반짝 이제 노래가 나오거든요.
네.
그럼 이제 이렇게 스텝을 밟으면서
아니, 언제 나오는지 모르시잖아요. Uno dos tres 하면 되죠?
아, 예,
Uno dos tres 하면 여러분들이 반짝반짝 안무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같이 한번 옆 사람과 이렇게 보면서 안녕하세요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운데 보시죠.
자, 가운데로 오시고요. 네. 자, 그럼 한번 네, 가요.
가볼까요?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No Italian ravioli
딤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지금부터 만두를 해보시면 됩니다. 지금 저희가 말씀드렸던 거. 자, 한번 해볼게요. 1, 2, 3, 4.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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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좋아요. 한 번 더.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킹. 자, 오늘은 김지온이 부릅니다.
신나게 뛰어볼까요? 무슨 소리예요?
와!
깜짝이야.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세요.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좋습니다. 우리 이제 인사를 드리면서 나가야 되는데 아, 저희 그 멋있는 저희만의 그 안무 기억나십니까?
좋습니다. 계속 좋대. 네!
네! 꽤 오랜만이죠?
네!
저번에 한번 빠뜨렸더라고요, 저희가.
네! 네!
빠뜨렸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다시 할 건데 자, 찬종이가 센터로 오시고 우리는 뒤에서 메인이에요.
네! 우와. 뒤에서.
찬종이가.
아,
저희는 이제 백댄서 같은 느낌으로.
에이.
자, 멋있게 해주세요.
어떻게 해요?
우리 형 1동 4동작까지 있는 거.
아, 그거 해요? 좋습니다. Let's
go! Go! 시작!
1 2 4
<laughs>
안녕하세요.
오, nice! 같이 한번 하자. 시작!